안녕하세요. 경북교육의 따뜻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교육 매거진입니다. 교육이 곧 우리의 미래죠. 사회 변화에 따라 교육도 변하고 있는데요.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 경북의 교육 현장을 우리 교육 매거진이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엇비슷한 건물과 똑같은 교실, 흔히 생각하는 학교의 풍경은 이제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경북교육청은 학교 공간에도 감성을 녹아내기로 했는데요. 영덕의 강구초등학교 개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영덕군 강구면에 있는 강구초등학교. 팔십 년이 넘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 학교는 아름다운 교정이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하지만 지난 칠십 년대에 지어진 교사동 등의 건물은 대체로 낡은 데다 지난해 태풍 피해까지 당하면서 전면적인 개축이 추진됐고 내년 삼월이면 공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강구초등학교의 건물을 새롭게 짓는데 감성적인 요소를 반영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천편일률적이었던 과거 학교와는 달리 테마와 특색을 살리고 수요자 중심의 공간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것이 교육청의 계획입니다.
교육 정책 방향에 맞게 조화롭고 감성적인 학교 개축을 위해 주변 환경과 어울리는 자연 친화적이고 쉼이 있는 다양한 수업이 가능한 교실, 창의, 감성, 휴게 학교 공간으로 설계하여 미래 교육에 대응하는 조화로운 학교 공간으로 바꿀 수 있도록 건축하겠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외부 전문가들이 학교 설계에 참여하고 학생과 학부모, 교사들도 아이디어를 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북교육청은 학교 공간 혁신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학생 활동 중심의 역동적인 학교가 될 것입니다. 창의적인 학습 지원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고 다양한 놀이 공간 그리고 테마 공간이 조성이 됩니다. 아울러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마을 학교 그리고 주변 환경과 어우러지는 친환경 학교가 됨으로써
새로 짓는 건물은 오는 이천이십일 년 새단장한 모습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 교육의 방식이 달라지고 있는 만큼 감성적인 혁신이 녹아있는 특색 있는 학교 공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교육의 공간의 변화를 예고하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학습 방식은 이미 과거와는 크게 달라졌습니다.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력을 키우는 학습이 강화되고 있는데요. 경북 지역의 학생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교육 매거진이 포항 대잠초등학교를 찾아가 봤습니다. 과학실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는 학생들. 언뜻 보면 단순 공적 수업 같기도 하지만 실은 전국대회 대상 수상의 작품입니다.
포항 대잠초등학교의 윤영지, 유성재 학생은 최근 열린 제삼십칠 회 전국 청소년 과학탐구대회 경북대표로 참가했는데요. 최고의 평가를 받으며 당당히 대상을 받았습니다. 대회에서 주어진 문제는 지구 온난화로 인한 도시의 온도를 낮추고 폭염 보호 장치나 설비가 있는 미래도시 조성이었는데요. 이에 두 학생은 벌집 모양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기발한 쿨시티를 선보였습니다.
어, 저희 팀이 처음에 벌집을 모티브로 해서 벌집에 있는 육각형을 사용해서 그 육각형이 안전하고 튼튼하잖아요. 그리고 내부 공간을 화- 잘 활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육각형을 잘 활용해서 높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한정된 시간 안에 창의적이면서도 직접 제작이 가능한 작품을 만들어야 하는 결코 쉽지 않은 과제. 그러나 학생들은 아이디어와 힘을 모아 설계 작업을 거쳐 작품을 완성시켰다고 하니 정말 대단한데요. 성취감을 맛볼 수 있는 아주 뜻깊은 도전, 소중한 경험이 됐다고 합니다.
아, 일단은 과학적으로 조금 더 호기심이 생긴 것 같고 이제 뭐 문제를 잘 파악한 거에 대해서는 이해력이 높아진 것 같아요.
원하는 것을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보는 메이커 교육이 미래 교육으로 주목을 받고 있죠. 이론과 교재에 그치는 교실 속 과학이 아니라 학생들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살아있는 과학 수업이 앞으로도 더욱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
평소에도 좀 다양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을 먼저 제시를 하고 그것도 이제 스스로 해결을 하면서 다양하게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방법들을 연구해 보다 보니까 학생들이 앞으로도 계속 어, 사 차 산업 시대에 맞는 창의 융합형 인재로 자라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교육을 통해 우리 경북 지역 학생들의 꿈도 현실로 하나하나 이루어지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경북 지역의 체육 유망주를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전국 대회를 휩쓸며 여자 육상계의 샛별로 떠오른 최수인 선수인데요. 교육 매거진이 만나봤습니다. 지난해 열린 전국체전의 여고부 삼천 미터 장애물 달리기 경기입니다. 경기 중반 앞으로 무섭게 치고 나가다 이 위와 큰 격차로 결승선에 들어오는 선수가 눈에 띄는데요. 주인공은 김천 한일여고 최수인 선수입니다. 최수인 선수는 올해도 전국대회 이관왕과 국제육상경기대회 금메달을 차지하며 한국 중장거리 육상의 기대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유의 성실함과 열정으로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실력이 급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시합보다는 조금 더 길게 시합을 하다 보니까 그거를 좀 사람들이 오래 볼 수도 있고 제 종목 같은 건 장애물을 넣으면서 시합을 하는 거니까 사람들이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일 학년 때 이미 전국체전을 제패한 최수인 선수는 참가하는 대회마다 우승을 차지하며 여고부 최강자로 꼽힙니다.
최수인 선수는 훈련 시에 집중력이 강하고 그리고 뛰는 자세가 안정적이어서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는 선수고, 이번 백 회 전국체전에서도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 앞으로 나아가 내년 전국체전에서도 우승을 목표로 해서 총 고등학교 때 삼 연패 목표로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최수인 선수는 여자 중장거리 전국체전 삼 연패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꿈꾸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전국체전 메달을 땄었는데 올해도 전국체전 메달을 따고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도 전국체전 금메달을 따서 삼관왕을 하는 게 제 목표.
꿈을 향해 달리는 최수인 선수의 금빛 질주가 앞으로도 계속되길 기대해봅니다. 경북교육청이 소통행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현장 소통을 변화의 첫 번째 원동력으로 꼽았는데요. 포항에서 학부모와 시민, 교사 등과 함께한 소통의 현장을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교육계의 큰 어른을 이 자리에서 뵈니까.
폐지하는 쪽으로 이렇게 합의를 잡았습니다. 수 있는 것으로 제가 판단이 됩니다만, 일단 때문인지 또 내용은 깊이 알 수 없습니다만
개인 간의 개인이 병원을 요양병원을 직접
있는 것이 바람직하다. 과거에 우리가 심의위원회를 열어서 심사를 합니다.
없습니다.
예, 관계 없습니까? 예, 그럼
그때 가봐야지 생각.
것과 다양한 것들을 경험해서 상상성을
수준으로 많이 낮춰졌습니다. 학교에 낮춰줌으로 해가지고 방금 뭐 한동.
책 읽기 좋은 계절 가을이죠. 책 속에는 또 다른 세상이 펼쳐져 있다고 합니다. 독서를 통해 새로운 세상을 여행해보는 건 어떨까요? 교육 매거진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생생한 교육 현장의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리해서 말하자 재치 있는 사람.